무엇일까요?
오늘 제가 이 신호등을 통해 혈관 건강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호등으로 건강을 체크해 본다. 자, 금숙 씨의 일상생활을 다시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스탑! 이거 빨간불입니다.
어? 왜요? 바나나가 왜요?
혈관질환 환자는 공복에 바나나를 섭취하는 습관은 좋지 않은데요. 마그네슘이 풍부한 바나나를 공복에 드시면 혈액 내에 마그네슘이 많아지면서 칼륨과 불균형을 이뤄서 혈관 질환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됩니다.
어허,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설렁설렁했던 운동, 빨간불, 요건 스탑이죠.
어, 잠시만요. 고입니다.
오, go요? 정말요?
요즘처럼 사실 기온차가 심할 때 특히 고혈압 환자분들은 아침 운동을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몸이 차가운 공기에 노출이 되면 혈관이 수축해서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무리되지 않게 가볍게 스트레칭 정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좋아요. 자, 그렇다면 닭가슴살 식단, 이건 완전 좋은 습관이죠.
잠깐만 멈춰주세요.
어? 웨이트라고요?
최금숙 씨의 식단은 혈관질환 환자에게 아주 바람직한 건강한 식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닭가슴살을 바짝 익혀 드시는 건 사실 오히려 고혈압 환자분들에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육류를 고열에 조리할 때 생기는 최종 당산화물이 몸에 쌓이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육류는 너무 오래 익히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혈관 질환 환자의 고쳐야 할 습관부터 좋은 습관까지 꼭 기억하세요.